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지난번에는 옛날 10원으로 희귀동전 수집하기 1966년 10원 3,000원에서 1만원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사라질 10원 동전의 운명과 가치 옛날 10원, 구리값만 10배 이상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원짜리 동전이 길에 떨어져 있다면 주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10원짜리 동전은 줍기 싫습니다. 이것이 나의 마음일까 아니면 모두의 마음일까요? 후자입니다. 내가 동전을 발견한 것은 번화가 길 위에서였는데 그 많은 사람이 지나가면서 그들이 동전을 발견하지 못했을까요? 그것도 바쁜 출근길이 아닌 오후 한가한 시간대였는데 모두가 나처럼 피해가 버리고 몸을 구부려 줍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게 2023년 현재 동전 10원의 운명입니다. 10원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왜 난 그 떨어진 동전을 줍지 않았을까? 10원짜리 동전을 만드는데 소요되는 경비가 2006년 이후 작은 10원도 구리와 알루미늄이 들어가는 재료값만 50원이 넘고 2006년 이전 구 옛날 10원 동전은 구리값만 100원을 훨씬 넘어간다고 하니 자신의 원가치보다 제조하는데 경비가 더 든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만드나? 안 만들면 되지 않겠는가? 그러나 거스름돈은 존재하니 어쩔 수 없이 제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은 카드 결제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 거스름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과연 이제 10원짜리 동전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무의미한 것은 사라지는데 이것이 바로 진화론입니다. 인간은 사회생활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항상 편의성을 최대 가치로 전이되어 왔는데 주변에 있는 편의점도 마트보다 가격이 비싸지만 이런 이유로 생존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일반 슈퍼마켓보다 깨끗하고 일목요연하게 디스플레이되어 있어 생필품을 살펴 사기 편하도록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입니다. 10원짜리 동전은 사라질 것이지만 아직도 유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10원짜리 동전의 사용은 이제 그만입니다. 일본의 경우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계산하는 주부들은 동전 지갑을 별도로 들고 다니면서 꼼꼼히 동전을 주고받으며 계산을 마무리하는데 우리 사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마트 계산대 직원 옆에 불우이웃돕기 돼지저금통이 놓여 있습니다. 그곳에 동전을 넣으라는 묵언의시 위에 동조의 많은 사람들이 자동적으로 10원짜리 동전을 넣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직도 사회에서 잘 통용되는 동전은 50원짜리와 10원짜리인데요. 50원은 단독으로 사용하려는 의지보다는 두 개가 모이면 100원이 되니 그렇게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 생활의 최소 기초 단위는 100원인 셈이 맞지 않을까요? 그 외의 숫자는 숨어있는 수에 지나지 않고 무언가 계산법에 의해 존재하는 숫자, 그 숫자가 10원이며 50원이며 동전을 수집하는 수집가의 몫일 뿐일까요? 이제 나의 돼지저금통에는 10원짜리 동전은 넣지 않고 50원 동전 이상만 넣고 있습니다.
역시 두 개가 모이면 100원이니까 제조원가에도 미치지 못하는 가치 이 화폐를 과연 만들어야 할까요? 그래도 거스름 돈을 주고받아야 하는 삶 속에서 존재할 수밖에 없고 아무리 40원이지만 거스름 돈을 받지 않고 나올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40원이면 10원만 더하면 50원이 되고 그것이 두 개면 100원이니 어쩔 수 없겠지요. 그러나 10원짜리 동전이 사라질 것이란 운명 앞에 10원짜리 동전의 주 재료인 구리값의 상승을 안다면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다음 회를 기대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사라질 10원 동전 이운명과 같이 옛날 10원 구리값만 10배 이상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습니다. 수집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와 동전 세척과 관리 등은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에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